안녕하세요. 이슈와 재료의 모든것 리딩경제 김PD입니다. 오늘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입니다. 지금 바이든, 지금 연일 뜨거운 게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이슈라고 하면은 트럼프의 확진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바이든, 지금 반사이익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지지율적으로도 앞서가고 있고 지금 뭐 비등비등 했던 적도 있었는데, 일단은 바이든 쪽으로 많이 기울어진 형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대목 속에서 마스크의 중요성, 요 대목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대북 이슈가 좀 크다라는 대목들. 왜냐? 지금 북한 아시겠지만은 급이 안 맞으면 안 만납니다. 그래서 김정은을 만날 것인가 안 만날 것인가, 그럼 폼페이오가 가냐 펜스가 가냐, 지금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또 이제 지금 요 이슈로다가 지금 북한에서도 이제 입장이 나왔죠. 그래서 쾌유되길 바란다 라고 이제 이렇게 했었는데, 일단은 바이든, 관련해서 바이든 관련주, 한성 기업이 있고, 또 뭐가 있죠? 지금 환경 관련해서 풍력, 태양광, 수소, 전기차 이런 쪽으로 튀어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들. 하지만 또 우려가 되는 건 이제 증시 전반적으로, 지금 요 대목이 출렁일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왜냐면 이제 트럼프는 굉장하게 지금 증시를 올리기 위해서 많은 이제 그 이제 역량과 자원을 다 동원했다라면은 바이든은 이제 경제 개발보다는 친환경 쪽, 이쪽으로 이제 기후협약도 들어가고 하니까 조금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요 대목도 볼 수 있겠다라는 대목. 어찌됐거나 중요한 거는 미중 간의 지금 갈등, 이거는 누가 되든지 이거는 끌고 갈 것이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중요한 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미 대선 이 구도가 이제 뭐 거의 기울었다. 그리고 이제 TV 토론에 펜스 부통령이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어떠한 또 이제 이슈가 있을지, 1차 때보다는 좀 조곤조곤 대화가 오갈 것 같긴 한데, 요것도 큰 이슈다. 그래서 미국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이슈가 있고요. 그러면서 오늘 지금 집회 차단, 요 대목, 정치권에 대한 이슈, 일단은 뭐 이재명 지사가 올라오고 있는 거 맞습니다. 맞고 있고, 관련주 에이텍도 굉장히 또 뜨겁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이 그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굉장히 길다면 길고 짧은 짧은 이제 시간인데 지금 여러 가지로 또 이제 공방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월요일, 예, 월요일이 이제 굉장히 또 뜨겁겠죠. 그래서 요 대목 정치적 이슈는 계속 공방이 이어진다. 그래서 이제 가장 큰 게 이제 북에 대한 이슈죠. 북에 대한 이슈는 지금 계속 지금 요 대목 피격 사망 공무원, 예, 지금 요거 시신을 찾고 있다, 라는 대목. 그래서 계속 여야 간의 공방이 이어지고 있고 지지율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격차가 이제 좁혀지고 있습니다. 좁혀지고 있고 서울시장, 부산시장 등등에서 보궐선거 요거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 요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간다 라는 대목들, 예, 요 이슈가 예, 있습니다. 그래서 대북 관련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렇게 영향이 가지 않을까 라는 측면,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일단 급이 안 맞으면 안 만나니까 대북에 대한 이슈는 예, 조금 예, 영향이 가지 않을까 라는 대목, 예, 보여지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지금 코에 뿌리는 독감 백신 접종, 예, 이것도 이제 쭉 보니까 이것도 의미가 있겠다. 왜냐면 지금 흡입형 치료제에 대한 부분도 있고, 지금 이제 길리어드도 그렇고 이제 해외에서도 예, 이거에 대해 관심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신테카 바이오가 지금 이제 이낙연 당대표가 이제 방문을 해서 갑자기 또 이제 상한가 찍고 예, 부각이 막 됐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AI에 대해서 부각이 1월 전부터 됐지만은 그게 큰 반응이 예, 이렇게 많이 없다가 급등락이 심했었는데 예, 이번에 완전히 가치가 뛰었다. 그리고 치료제 승인에 대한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신테카 바이오는 이제 찾는 거를 잘하는 거고 일단 만든 건 아니죠. 그래서 한미 사이언스하고 같이 이제 하는 대목이 있는데 준비된 기업, 예, 유나이티드 제약, 요런데, 예, 이런 기업은 어떻게 되느냐, 요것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치료제 연내 긴급 사용 승인 고려, 지난번에 또 이제 SD 바이오 센서 방문했었죠. 그래서 지난번에 계속 안내해드린 WHO 긴급 승인 오르비텍 관련해서 그리고 CTC 바이오, 또 이제 동구바이오제약, 유유제약, 이런 데들 좀 반응이 오지 않겠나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큰 반응이 나오진 않는데, 예, 일단은 예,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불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금년도에 내겠다라고 이제 들리는 것 같죠. 예, 그래서 치료제, 예, 지금 요거는 정부에서 셀트리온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요 이슈가 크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이 또 이슈가 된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난번에 방문했던 SD 바이오 센서, 예, 지난번에 씨젠을 문재인 대통령께서 방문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막 쉬고 안 쉬고 올라와서 30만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 보고 있죠. 그래서 아주 뜨거운 이슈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예, 보여지고요. 신테카바이오 인공지능으로 개발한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상반기 매출이 거의 3조 되, 3억 되죠. 3억 되고, 영업 손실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앞으로 지금 네이버도 그렇고, 지금 같이 이제 협업을 해서 아주 지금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물질을 한미 사이언스, 이제 한미 그룹의 지주사인, 예, 여기하고 이제 같이 해서 올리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요게 지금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신테카 바이오, 지금 10월달 굉장히 또 뜨겁다라는 대목들, 요 이슈로, 예, 굉장히 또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대목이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 그러면서 바로 이어지는 게 트럼프, 지금 이제 확신에 대한 이슈. 그래서 리제네론, 예, 지금 굉장히 이게 어려운데, 예, 발음이, 예, 이게 그 뭐냐. 아, 그래서 항체 두 가지 섞어서 칵테일 처방, 예, 중증 막기 위한 예방 조처, 그래서 면역 강화에 도움되는 아연과 비타민 D도 같이 이제 처방을 했다. 아, 근데 이제 이방카 부부, 근데 이쪽은 안 걸렸죠. 예, 그리고 바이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 투약을 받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군사병원에 있다라고 하죠. 예, 그래서 요 대목들 지금 보시면은 항체는 바이러스의 스파이크에 달라붙음으로써 건강한 세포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것을 막아내는 역할을 한다. 아, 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이 관련해서 지금 관련주가 뜨겁죠. 그래서 지금 뜨거운 종목 유나이티드 제약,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앱클론, 예, 요 대목들, 예, 볼 수 있겠다라고, 예, 보여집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예, 일단은 증시, 예, 나스닥이 많이 빠졌네요. 그래서 요 대목, 예, 그래서 미국도 굉장히 또 심각하다. 아, 요 대목으로다가. 그러면서 유나이티드 제약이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보시면 항상 갈려다가 말아요. 예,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공시가 뜨기 전에, 예, 지금 승인 나기 전에 잘 안 갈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거, 예, 많이 내려왔죠. 그래서 지금 요때 한 5만원 튀어주고 조정 보다가, 예, 쭉 올라갔다가, 예, 지금 요 대목에서 지금 식약처, 지금 식약처 이제 승인 받으러 냈다라고 했을 때 떨어졌죠. 떨어져 가지고 지금 7만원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걸로다가 얼마나 또 튀어줄지, 예, 요것도 이슈가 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유나이티드 제약 관심이 간다. 흡입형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신테카바이오, 예, 지금 요 대목도, 예, 깔끔하게 이제 상한가 찍었는데, 야, 지금 요것도 가냐마냐 싶었는데, 예, 지금 이제 이낙연 대표가 갔기 때문에, 예, 또 이제 승인에 대한 것도 있고, 누가 될지 몰라요. 예, 근데 일단은 이것에 대한 관심이 많다. 그리고 연내 치료제 승인 낼 것이다. 그래서 관심이 가는 후보군 중에 하나다 라는 대목들, 예, 이렇게 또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미사이언스 요 대목, 예, 요 대목도 지금, 예, 굉장히 또 튀어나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같이 임상 들어가고 만든다. 뭐 이런 거 효과 있다 라는 부분들 나오면은 같이 가겠죠. 예, 그렇게 또 예상이 된다. 그리고 이제 진원생명 같은 과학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딱히 모멘텀이 나오기 전까지는, 예, 요게 지금 쉽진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앱클론, 예, 요것도 지난번에 치료제 이슈로 굉장히 또 튀었었는데 48,800원까지 갔었죠. 예, 갔다가 다시 내려왔다. 요 대목, 예, 외국인하고 기관 들어왔고, 그래서 요것도 눈여겨볼 만하다라는 대목들, 예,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을 빼놓을 수가 없죠. 예, 지금 요 대목, 예, 지금 굉장히 갔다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이제 합병 이슈도 있고, 그래서 승인 터지면은 뭐 아무래도 셀트리온이 좀 많이, 예, 마음이 가겠죠. 예, 정부에서 지금 이제 찍은 건데, 그래서 요 이슈가 살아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있고, 셀트리온 제약, 요게 지금 가장, 예, 핫하게 튀어나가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제약주, 아주 크다. 외국인 기관 같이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요 대목, 굉장히 또 크게 움직인다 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이연제약 같은 경우도 이제 인도에서 지금 굉장하게, 예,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쭉 이제 움직이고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치료제 관련해서 지금 여러 가지가 많이 또 뜨겁습니다. 그래서 요 이슈, 그리고 이제 명문제약도 같이 움직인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이게 먼저 가다가 내려왔죠. 근데 외국인 기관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대목들, 예, 굉장히 의미 있는 또 이제 모습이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아주 크다. 그리고 이제 지금 요 대목, 예, 태양광, 풍력, 신재생 에너지, 요거는 이제 제가 앞서 안내드린 그 바이든 관련해서 이쪽으로 뛸 것이다. 그래서 요게 많이 올랐습니다. 삼광 MNT. 예, 지금 야, 거의 3배 굉장히 올랐죠. 예, 그래서 요 대목 CS 윈드, 유니슨, 예, 동국 SNC 다 올랐습니다. 예, 안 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올랐느냐 적게 올랐느냐 요 차이인데, 아주 이게 크게 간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태양광도 같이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삼강 MNT가 지금 굉장히 올랐습니다. 거의 2만원 돈까지 갔네요. 예, 지금 저점이 지금 1,700원 돈이었는데, 예, 3,000원대부터 왔다 치더라도, 예, 아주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23,500원 찍고 내려왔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이제 바이든에 대한 이슈가 이제 있고, 이제 이게 튀어줄 가능성이 있고, 예, 그 다음으로는 이제 국가에서, 예, 뉴딜 펀드 이제 자금 들어간다 라고 할 때 요것도 이제 한번 튀어줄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유니슨, 예, 지금 요것도 주주가 바뀌면서 굉장히 또 잘 가고 있고, 예, 지금 기관이 많이 뺐죠. 그래서 이게 또 언제 또 들어올지 요 타이밍도 한번 지켜볼 만하다. 그리고 유니테스트, 예, 지금 요것도 굉장하게 지금 올라갔다가 조정 보고 있고, 지금 태양광으로도 세계적으로 정부에서도 굉장히 또 신경을 쓰는 대목이다 라는 대목들, 이것도 빼놓을 수 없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크다. 그러면서 지금 테슬라, 지금 이제 요게 던진 메시지는 지난번 배터리 데이 때 사실 이제 실망감으로 많이 빠졌다라고 하는데, 예, 일단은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죠. 예. 그래서 3년 내에 반값 전기차가 나온다. 자체적으로 배터리 이제 만들어서 가겠다. <clears throat> 그 전까지는 이제 중국 거나 이제 LG화학 등등에서 사서 쓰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배터리 지금 싸고 좋은 거를 어떻게 만드느냐, 이제 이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면서 지금 그때 나온 멘트 중에 가장 의미 있는 게 다음 달에 자율주행차 내놓겠다. 그래서 지금 10월이죠. 그래서 자율주행차가 이제 막 굴러다닐 겁니다. 이제 앞으로는. 예, 그래서 굴러다니면은, 예, 이 관련주들, 예, 그거에 이제 힘입어서 그 전까지, 예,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이제 뜨겁지 않을까. 그래서 경제는 어렵지만은 자율주행은 굴러간다라는 대목들, 예, 요 이슈, 배터리 이슈, 예, 그리고 친환경 정책, 예, 요걸로 같이 움직인다라는 대목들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 지역 내에서도 테슬라 거 많이 타고, 또 이제 유아인, 예, 유아인 씨도 이제 또 타고 있죠. 예, 그래서 요 대목들, 그래서 여기저기서 많이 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예, 배터리 충전소가 많이 없다. 요게 지금 맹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걸 또 얼마나 또 키워갈지. 그래서 수소도 있고 전기차도 있는데 일단 당장은, 예, 전기차 이걸로 간다. 그래서 앞으로 배터리 시장이 굉장히 또 유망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폐배터리로 이제 수출도 하고 이제 영화테크 이런 데들 있죠. 그래서 아주 지금 움직임이 잘 나오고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일단 모트렉스, 예, 요 대목, 예, 요 대목으로다가 굉장히 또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들, 외국인 기관 들어오고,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텔레칩스, 트루인 이런 것들도 굉장히 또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것들이 수남이 돌면서 언제 튈지 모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들어오고 있고, 이게 서로 대장 부대장 바꿔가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자율주행에 대한 움직임 굉장히 또 크다. 그래서 해외 증시가 지금 일단 수장이 이게 걸려버려 가지고 지금 많이 출렁이고 있는데, 지금 예, 치료제에 대한 이슈, 백신에 대한 이슈 계속적으로 예, 불거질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하자면은 지금 리제네론 관련해서 예, 지금 이제 별다른 이슈가 없으면은 예, 지금 이제 월요일날 예, 요걸로 지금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당정에서 또 이제 이낙연 당대표도 그렇고 치료제 승인에 대한 것을 지금 예, 발언했기 때문에 요게 지금 굉장히 튀어줄 것이다. 그리고 진단키트 3분기 실적 있죠. 예, 요거 관련해서 시즌이 튀어나갈 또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들, 예, 이런 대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연제약, 명문제약, 유나이티드제약, 예, 흡입형, 예. 그리고 이제 백신 관련해서는 지금 모더나, 화이자, 여기는 조금 이제 조용한데, 예, 이슈가 이제 나오긴 했죠. 예, 했고, 어디가 먼저 상용화가 되느냐, 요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냉장 보관 관련해서 이 관련주들, 예, 대한과학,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뜨겁죠. 예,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이제 자동차, 자율주행, 배터리, 예, 요 대목, 예, 같이 움직인다, 예, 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관련주, 예, 친환경, 정책, 예, 백신 치료제 이슈는 계속 뜨겁고, 지금 요 대목, 그러면서 지금 이슈가 지금 빅히트 이제 올라오죠. 예, 빅히트 올라오는데 1억 넣으면 한 주 받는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예, 지금 다음 주는 빅히트로 굉장히 또 빅히트를 칠 것이다 라는 대목들. 그러면서 오늘 또 이슈가 뭐죠? 예, 블랙핑크, 예, 블랙핑크가 선주문이 이렇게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또 큰 게 YG 플러스, 예, YG 엔터테인먼트, 예, YG 플러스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것도 보시면은 최저가 660원인데, 예, 지금 3,000원대 있다가, 야, 이거 금방 만원 가겠네요. 예, 요 대목 굉장히 또 크고, 또 YG 엔터테인먼트도 지금 사건 있다가 이것도 굉장히 올라왔습니다. 2만원대 있다가 야, 지금 보시면 저점에서 3만원 튀었습니다. 그래서 엔터주가 지금 강하다. 또 빅히트가 올라오고 또 이제 JYP 니주, 예, 이쪽도 지금 굉장히 또 활발하죠. 그래서 엔터주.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죠. 예, 또 왕이 방한에 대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시진핑 방한 되고, 예, 한한령 해제가 되고, 그러면 엔터주, 화장품, 게임주 요거는 날라다닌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이 못 갔는데, 특히 이제 또 던파, 그렇죠. 던파, 웹젠 이런 거 판호 따가지고 움직임 나오는 거, 요것도 굉장히 또 의미가 있을 것이다. 이런 대목들도, 예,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치적인 이슈, 치료제 백신에 대한 이슈는 계속적으로 불거진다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예, 요 대목, 예, 카카오 게임대보다 2조 더 모았다. 또 이제 추석 이슈로다가 이게 또 굉장히 많이 하죠. 예, 지금 초등학교 때부터 주식 공부 이제 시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용돈 받아가지고 이런 것들도 많이 사는데, 예, 일단은 요거는 굉장히 올라갈 것 같다. CMA 잔고 62조, 지금 저축은행 대출 역대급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카카오 게임 때보다, 예, 무려 3조나 많고, 빅히트 공모 청약 개인 배정 142만 주. 예. 야, 그래서 지금 여기 멤버들은 돈방석이다. 예, 이미 많이 그 돈방석에 앉아 있겠지만은 초대박이다. 진짜 거의 뭐 <laughs> 3대 문제 없겠죠. 예, 그래서 일단 빅히트 공과, 지금 1억 원을 내도 한 주만 받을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 예. 뭐 이거는 그렇게 놀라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SK 바이오팜대도 그렇고, 예, 게임즈 때도 마찬가지고, 요 대목 굉장히 또 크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타자, 예. 카카오뱅크, 페이지, 크래프톤 뭐 이렇게 쭉쭉 나오죠. 그리고 이제 바디프렌드가 올라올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굉장히 또 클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요거에 대해서 계속 뜨겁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LG화학, 예, 분할 이슈, 그리고 어디가 먼저 또 배터리, 예, 좋은 게 나오는지, 예, 요것까지 굉장히 관전 포인트다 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금 확진 관련한, 예, 치료제 이슈, 예, 그리고 바이든 관련주, 태양광 풍력, 예, 한성기업, 예, 그리고 자율주행 배터리 관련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예, 그리고 이제 이낙연 대표가 방문한 신테카바이오, 그리고 SD 바이오 센서 관련해서 오르비텍, 예, CTC 바이오, 그리고 신테카바이오하고 유나이티드 제약, 셀트리온 어디가 또 승인이 될지 요 대목, 예, 요 대목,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